자, 일하자, 쎄.
뭐가? 삼 분 남았는데.
우리 금요일날 방송을 칠 분 일찍 껐거든. 그래서
어쩌라고. <laughs> 그건 너네 사정이지.
그리고 나
너네가 금요일에 칠 분 일찍 켜야지. 왜 칠 분 일찍 껐어? 해명해. 그럼 나 오늘 한 시간 일찍 끌 테니까 너네가 금요일에 한 시간 더 해.
껐은
뒷마크 걸렸죠? 떳떳한데요? 저는 부끄러운 게 없는데요. 그걸 걸렸다고 해야 되나? 그냥 한 건데요. 목요일에서 이제 금요일 넘어가는 그 새벽, 그 새벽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요. 제가 그때 술 <laughs> 마셔가지고.
아니 소문이 자자했어.
근데 다행히 뭐 빠은 소리는 안 했더라고요.
이게 이제 같이 노시는 분께서 다시 보기를 안 올려주셔가지고 내가 내용 파악을 못하고.
어, 다행이다. 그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도 뭔 얘기했는지 잘 기억이 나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대충 뭐 놀다가 뭐 막 도박장도 한번 가보고 메이드 카페 지원서도 제출해보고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자러 갈게 빠빠 하면서 리냐짱을 감옥에 넣어버렸지?
잘 놀았네.
내가 나 술 마시면 이야. <laughs>
<laughs> 그건 맞지. 어, 그건 맞아요. 얘는 또 술 마시면은 약간 내려놓거든, 많은 걸. 약간 못생겨지고.
그건 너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눈앞이 안 보여져가지고 내 눈, 코, 입이 흐려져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이제 일요일에는 혼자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일 만에 수선이 나온 거야. 그래서 아, 여기다 하고 거기서 한 한두 시간 정도 계속 낚시를 했거든. 결국에 안 나왔지만 리냐가 <laughs> 지나가다 날 발견한 거야. 그래가지고 입양당해가지고 내 집도 한번 보여주고 한번 살해당하기도 해보고 <laughs> 정수리 냄새도 맡고 그 친구들도 보러 가셨어. 근데 죄송한 말씀이지만 누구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친구 왔다.
어? 친구 왔어? 리아! 감자장 왔다. 그러니까 감옥 소리가 진짜 재밌었는데 감옥에서 이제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던 분이 나랑 어떤 다른 분을 감옥으로 보낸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 열심히 캐다가 리냐짱이 뒤에서 막 웃고 있었는데 결국엔 리냐짱도 같이 감옥으로 왔고 그 감옥을 우리한테 보냈잖아. 감옥권으로 그분을 감옥을 보냈는데 만 원을 추가할 때마다 감옥이 오 분 연장되거든? 그래서 한 삼십 분인가 뭐 한 시간인가 그자, 그때까지 못 나오고 있는 거야. 야, 근데 부럽다. 만 원, 만 원에 오 분이면 개해자지. <laughs> 팝콘 딱 이렇게 먹으면서 구경을 하고 싶었는데 우리 집에 과자가 없는 거야. 집에 소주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마실까 하다 안 마셨어. 다섯 살이에요. 응애! 나 그 flirting 당했어, flirting. 이 집으로 가는 길에 노래방이 있거든? 거기 주인분이 갑자기 저기요 잠시만요. 혹시 실례가 되지 않으시다면 남자친구 있으세요? 다섯 살인데요! <laughs> 그래서 나는 놀래가지고 가만히 있는데 리냐짱이 혼내줬어. 아니 그러면 안 돼요! 이러면서.
남자친구 있잖아.
<coughs> 남자친구 있지. 남자 피자. 남자친구 맛있더라. 내 남자친구 <laughs> 맛있거든.
야!
한번 먹어볼래? 한 번씩 여덟 번이나 먹을 수 있다고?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유튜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마크를 플레이해 볼 건데요. 과연 일주일 만에 저의 보금자리가 어떻게 변했을지 다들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네.
자, 그러면 저의 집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집 나와주세요! 아름다운 벚꽃잎과 클래식한 벽돌 무늬가 인상 깊은 저의 집입니다. 자, 외관을 한번 보시면은 앉을 수 있는 벤치.
오.
제 주요 철광석은 <laughs> 여기에.
철 광맥을 발견을 했대요. 그게 굉장히 희귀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마무시한 철을 캤더니 철이 이만큼 나왔어요. 철이 철철 넘치는 저희 집을 보고 계십니다.
철사의 집입니다.
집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강아지가 지키고 있습니다. 여긴 아직 아무것도 안 났어요. 자, 이제 여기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은 밭이 있습니다. 지금 감자를 키우고 있고요. 여기에는 사탕수수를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돈이 칠만 얼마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보이시죠? 이거 호빵. 이거 뽑느라 사만 원 썼어요. 그리고 또 내려가다 보면은 고인물들만 있는다는 마법부여대!
야, 진짜 나 이거 보고 충격받았다. 이 정도까지 발전했을 줄이야.
여기는 바다. 다 가끔 여기로 나가가지고 연어 잡고 그래요.
산지직송.
<laughs> 아, 저기 좀 해괴망측한 장식이 있는데 저거 누가 치워줬으면 좋겠다.
<laughs>
여기 뭐 뷰가 좋은데 저거 보여요? 저거 저거? 누가 이상한 걸 저렇게 만들어놨어. 저게 있잖아요. 제가 집을 지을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저기 주인 없는 땅이라면 나중에 가서 철거해야겠어요. 너무 보기 해괴망측해. 제가 여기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어. 그래서 옆에 딱 봤는데, 어?
인사해보자.
안녕하세요, 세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왜 뒷걸음질 치세요? <laughs>
어, 반갑습니다.
저희 호빵 동지인데.
어? 그거 얼마에 뽑으셨어요?
저희 아, 오만 원에 뽑았을 거예요.
<gasps> 제 건 사만 원인데.
음.
음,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세아가 사람과 다가갔어요.
저희 다음에 호빵 머리 뽑으면 같이 또 봐요.
네, 저도 가방 뽑을 수 있으면 뽑아놓을게요.
좋아요. 저희, 저희 커플로 해서 봐요.
네.
빠빠요.
바이!
<laughs> 귀여워.
나 어때? 나 이제 친화력 만렙이지.
이야,
야, <coughs> 나 성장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 성장형이야, 성장형. 야, 바이 할 때가 제일 활기차네.
<laughs>
드디어 벗어날 수 있어! 하면서. 와, 되게 신기하다. 강화하면 뭐 해요? <laughs> 이걸, 이걸 너희들한테 물어보고 있어.
궁금하면 물어봐야겠.
아, 이렇게 보상 받았네. 제가 사실은 출근하기 전에 좀 했거든요. 그나마 본 사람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다 보려는 사람밖에 없어요. <laughs> 저 사람 나 쳐다보고 있어. 야, 엔피씨인 척해, 엔피씨인 척. 가만히 있어.
되겠냐?
아, 엔피씨인 척해. 가만히 있어. 좋아, 좋아. 갔나? 아니야, 옆에서 쳐다보고 있어!
<laughs> 말 걸어줘야 돼요.
빡빡빡빡. 빡빡빡빡. 이렇게 닭인 척을 하고 있으면 그냥 가겠지?
어, 한 명 더 늘었어. <laughs> 음, 나다.
사람이 늘어났다.
안녕하세요.
빡! 어...
안녕하세요.
가방이 굉장히 예쁘시네요.
호빵맨도 멋있어요. 두 개나 하고 계시네요. 뭐 하고 계셨나요?
그냥 이거 강화 보고 있었어요. 강화.
누가 저한테 극 I라는 채팅을 쳐주셨는데 I 몇 퍼센트신가요?
아이 거의 뭐 구십 몇 퍼센트인데
저도 구십칠 퍼센트 하거든요, I.
아이들 중에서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저 I 구십칠인데 이상하다.
아이 구십칠인 사람은 이렇게 비비지 않아요.
I는 구십칠인데 제가 조금 여미새여가지고 비비는 중이거든요. 무슨 마을 사세요? 무슨 마을?
저 트위치 마을에 삽니다.
저도 트위치 마을 살아요. 왜
어, 전화다.
어...
야.
제 눈을 피하시나요?
야, 전화야.
어...
전화야.
제 눈을 마주 봐주세요.
어...
전화.
이건 마주보는 게 아니라 입술을 비비고 있는데?
왜 제 눈을 피해? 왜 제 눈을... 우, 음, 와.
야.
제가 채팅치고 제 닉네임 앞에는 친구 구경하실래요? 채팅이 올라온 거. 왜 어디 가세요? 세아님.
변태? 변, 변태?
저한테 지금 변태라 하신 거예요?
아니, 변태라고 돼 있는데?
음... 근데 괴롭히는, 저한테 괴롭힘 받고 있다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 건가요?
절대 그렇게 안아, 안, 그, 그, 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
근데 왜 제 눈을 피하시나요? 왜, 왜요? 왜 울먹울먹 하시는 것 같은데 왜? 저, 저 그냥 친해지고 싶어서 말고, 저, 제가 부담스러우신가요?
아주, 아주 좋은 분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세아님 집 가보고 싶은데 어딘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네.
지, 지금 가실래요?
좋아요. 저희 집은 저기예요. 저 밭, 넓은 밭.
어? 여기 내가 맨날 지나다니는 곳인데?
여기 제 밭이에요. 여기가 제 땅. 여기 이렇게 쭉 저기까지 다 제 땅이랍니다.
자, 여기, 이, 에, 에, 에.
어, 저 뒤에 태워주시나요? 와, 오빠 달려! 와, 너무 재밌다! 와, 세아님, 자, 오!
드리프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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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쩔어, 개쩔어. 미쳤다, 오.
아, 이거 아닌데?
개쩔은데?
이 집입니다.
어, 아, 집 엄청 예쁘게 지어놨다. 우와! 유튜브 에디션인가요? 아니면 지으신 건가요?
유튜브 에디션.
오, 저 들어가 보고 싶어요.
여기가 침대.
여기 저도, 저랑 한 침대 쓰실래요?
지금 제 침대에 베개에 신발을 <laughs> 신고 올라가실 거예요?
오. 아, 죄송해요! 신발 벗어. 옷 다 벗었어요. 자, 이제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이거 맞아?
신발 벗었어요, 신발 벗었어요.
이거 맞아?
어머!
야!
벗으셨어! 오, 오. 오, 오. 어, 그거 안 하세요?
팥, 팥.
특작 안 하세요? 특작? 특수작물 좀 키워보실래요?
특수 작물이요? 그 키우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물만 제때 주면 돼요. 저 집에 재료 좀 남는 거 있으니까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열어줘. <laughs> 살려줘! 갇혔어! <laughs> 이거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열어줘! 어, 이러다 리부트하면 영영 집에 못 가는 몸이 되어버려. <laughs> 근데 여기가 저희 밭이에요. 얘가 특작인데 양배추랑 고추가 키우기 쉬운 것 같아요. 물 안 줘도 자라더라고요.
음, 오, 고추가 좋겠다.
양배추랑 고추는.
고추가 좋겠다.
응.
고추, 고추.
저도 혹시 모르니까 물 뿌리기랑 씨앗 깨서 좀 드려야겠다. 다 받으세요, 아셨죠?
<gasps> 어머! 그럼 이것도 이제 낫으로 벤...
어, 아니요. 이거 우클릭하면 캐져요. 캐보실래요?
우와!
어, 어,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갖다 팔 수 있어요, 상점에. 이렇게 돈을 버는 거예요. 아셨죠?
네.
가지셔도 되는데?
우와, 신기하다.
내 선물로 드릴게요.
친구한테 선물로 고추를 받았어.
<clears throat>
<laughs> 나중에 필요한 거 있으면 들어가 보실래요? 저희 집이에요. 짠!
우와!
짜라잔 짠 짜란.
우와!
아무튼 나중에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가셔도 돼요.
우와, 완전 멋있다.
내려가면은 낚시터도 있어요.
낚시터다.
네, 별건 없고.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너무 예뻐요.
진짜요? 저랑 같이 사실래요, 그러면?
아, 저는 근데 작은 집이 좋아서.
아, 납치할라 했는데 이게 안 되네. 이제 허리 빼고 여기서 리부트 걸리면은 못 나가시는 거죠?
<laughs>
어, 나가야.
<laughs> 아, 아쉽다. 안녕히 가세요.
예쁘게 심겠습니다.
네, 나중에, 나중에 인사해요, 저희.
네.
저 모른 척 하시면 안 돼요.
네. 누구였더라?
<laughs> 와!
<laughs> 네.
너무해!
네.
<laughs>
너네들 너무 더러워. <laughs> 다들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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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네?
내가 사실만 얘기할게. 우리는 갑옷을 벗고 침대 위에 올라갔어. 그 이후에 그녀가 나에게 고추를 <laughs> 줬지. <laughs>
야! 이 정도면 친구 한 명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내일 피자 혹은 치킨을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싫어! 내일 회의해야지. 뭔 피자요.
정해졌나요?
우리 매주 수요일은 회의하는 날로 하기로 했잖아.
언제?
<laughs>
<laughs> 언제? 누가 그랬어?
세아가?
거절합니다. 그래서 내일 피자 혹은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우! 우! 너무 좋아한다.
그럼 우리 고추 바사.